자, 비트코인 캐시하고 비트코인 에스브이. 예, 뭐 비트코인 캐시는 제가 뭐 수도 없이 많이 잡아드렸습니다, 여러분들. 그래서 저는 뭐 이백오 달러는 절대로 깨지지 않는 자리다. 왜? 올해 얘가 연초에 시초가였으니까. 그래서 이백오 달러 말씀을 거듭 드렸었고요. 지금 내림폭에 대한 반등 중이죠, 여전히, 여전히요. 그래서 얘도 결국은 제가 육십일 점 팔 퍼센트인 이백팔십 불 수준은 갈 거다라는, 예, 말씀을 여러 번 드렸었잖아요. 여기 보시면 like this, 이거 정확히 이거니까, 예, 한 이백팔십오 달러. 지금 추세선은 현재 요거, 요거 하나 있죠. 요거 하나밖에 없죠. 요거. 예, 지금 딱 걸렸네요. 요거 돌파되면, 예, 뭐 일단 한 이백팔십오 달러에서 한, 한 삼백오 달러 이 정도. 예, 랠리가 좀 세면 한 이 정도 수준. 예, 이렇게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우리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는, 예, 진즉에 이제 매수가 되신 분들, 예, 이백팔십오라면 또, 예, 만약에 삼백오라면 이렇게 범위를 두시면 곱하기 일일삼공 오늘, 그 다음에 곱하기 일일삼공, 예, 개략적으로는 한 삼십이만 원, 삼십사만 원, 예, 삼십이, 한 삼십사만 원 수준의 단기 목표가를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예, 이 상태니까 고점 뚫었으니까 이번에는, 예, 현재, 현재 볼 때는 뭐 한 이백오십 달러가 이제 깨지면 안 될 것 같아요. 예, 이백오십 달러 이 정도가 안 깨지는 한, 유지되는 한, 예, 추가적 상승 가능성이 있다. 여전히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비에스브이도 간단히 보면요, 비에스브이가 비트코인 캐시보다 좀 약해요. 그죠? 네, 그래서 약하기 때문에, 예, 작년에 엄청 해먹고, 자, 작년이 아니죠. 오, 이게 에스브이가 작년 맞나요? 예, 죄송합니다. 네 시간짜리 보면, 예, 작년에 엄청 해먹고, 예, 그리고 이제 패대기 치고, 예, 그리고 이제 좀 약합니다. 그래서 현재로 볼 때는 그 일단 현재로 볼 때는 이제 장기 추세가 여러분들 이렇게 걸려 있잖아요. 에스브이가 비에스, 그죠? 예, 그래서 머지않아 얘도 한번 뛰긴 뛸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, 예, 현재 무브먼트를 제가 한번 계산을 해보면요. 제가 일단 지우고 계산해보면 맨 바닥부터 여기, 여기, 요거잖아요, 여러분. 요거. 예, 여기 첫 번째 퍼스트 스테이션에 있는 거예요. 퍼스트, 퍼스트 지금 있죠. 예, 이게 여기 퍼스트 첫 번째 자리에서, 예, 횡보되고 결국 지지가 된 걸로 봐야 되겠죠, 여러분들. 그죠? 예, 지지가 된 걸로. 예, 이 자리에서는 그렇게 뭐 올해 이천, 이천이십 년도 기준으로 보면 여, 여기서 그렇게 아래에서 머문 적은 많지가 않아요. 예, 그러니까 조금 더 상승을, 예, 한다고 보고 현재 지금 장기 추세가 이렇게 돼서 여기 좀 넘기고 있는 중이니까. 예. 근데 다만, 예, 조금 시장에 관심에서 소외되지 않았냐 이런 좀 느낌이 들고요. 예. 그래서 만약에 얘가 지금 상승을 좀 가더라도, 예, 가더라도 제 생각에는 여기 한 이백이십 불 이 정도 수준이 목표지 않나 싶어요. 이 정도가 이백 한, 이백이십삼 불. 이백이십삼 불이면 뭐 대충 계산하면 이삼 곱하기 일, 일, 예, 삼십, 일일삼, 일일삼삼이구나. 예, 삼십삼. 예, 그러면 한 이십오만 원 수준? 예, 그 정도를 비에스브이의 단기적인 목표가 설정으로 본다라는 의견을 드리고요. 지금은 워낙 심플하죠, 여러분들. 뭐 여기 안 깨지면 올라가는 거죠. 예, 그러니까 뭐 여기서 그렇게 멀지 않으니까 지금도 따라붙어도 조금은, 다만 조금 관심에서 소외된 종목이라 많은 양을 갖고 있는 건 별로라고 생각합니다. 예, 적당한 수준 조금 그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자리다라는 의견을 드리고 싶습니다.